그래서 딸아이 부부가 펜션을 하고 카페를 하면 어느 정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신랑은 이곳에서 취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셨다고 훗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딸아이 꿈을 이뤄주고 싶은 아빠의 이런 마음을 알게 되니 눈물이 났습니다. 아빠도 늘 우리 딸이 제주도에서 같이 살면 자주 얼굴도 보고 좋을 텐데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하나 있는 딸아이가 명절에도 못 내려오자 아빠는 그때부터 준비를 하신 것 같았습니다. 눈물이 나는 저랑 달리 신랑은 이 서류를 보자마자 자기야, 비행기표 아직 안 끊었지? 우리 명절 연휴 끝까지 여기서 있다 가자. 장인어른 모시고 제주도 안에서 여행도 가고 원래 제주도민들이 제주 여행지를 잘 모른대. 우리가 모시고 가자 하는 겁니다. 불과 10분 전까지만 해도 자기는 이런 노후된 주택에서 못 산다. 내일 오전에 서울 가는 비행기표 알아보라고 신경질을 내던 신랑이 이 서류 한 장에 말을 바꾸더라고요. 저는 너무 기가 차서 왜? 아빠가 내 이름으로 펜션 하나 해주시니 우리 친정이 달라 보여? 당신은 내가 그렇게 우스워? 돈 없는 우리 부모님은 가까이서 안 보고 싶어 하면서 돈 많은 장인어른에게는 붙고 싶은 거야? 신랑은 본인이 생각해도 너무했다 생각했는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더 웃긴 건 이때부터 신랑이 저희 아빠 옆에 앉아서 말도 걸면서 잘하는 겁니다. 신랑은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인사만 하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처음 내려온 처갓집인데 방구경도 하고 밭도 보면 하면 좋을 텐데 우리 부모님한테 전혀 살갑게 굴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에 솔직히 이 사람에 대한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서방, 우리 이 앞에 나가서 맥주 한잔 해요. 부부끼리 한잔하고 들어옵시다. 이 집 근처에 유명한 집이 있어. 제주도까지 왔으면 하플도 가봐야지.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곳이던데. 아닙니다. 비행기 타고 왔더니 피곤하네요. 그냥 집에 있죠. 하던 신랑입니다. 친정오빠가 신랑이랑 친해지려고 술 한잔 하자고 해도 피곤하다고 거절하는 모습에 더 실망이었습니다. 신랑이 술을 싫어하냐고요? 아닙니다. 신랑은 자기 매형이랑은 주말마다 술 마시러 나갔어요. 그때 제가 왜 자꾸 술 마시러 나가냐고 하니까 매형도 이제 가족인데 친해져야지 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우리 오빠한테는 저렇게 쌀쌀맞게 이야기하면서 친정을 무시하던 신랑이었죠. 이랬던 신랑이 아빠의 재산을 알자마자 바뀌는 태도에 정말 이 사람이랑 계속 같이 살아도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기가 생기기 전에 우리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생각 안 드실까요? 그날 밤 저는 밤새 고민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신랑은 첫날과 다르게 장모님, 장인어른 하면서 살갑게 행동하더라고요. 아버님, 식사 다 하고 나시면 저희랑 차 타고 드라이브 가죠. 저 제주도가 처음이라 좋은 곳에 같이 가요. 아니면 같이 트레킹 할까요? 낚시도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같이 낚시를 할까요? 신랑의 하루아침에 달라진 이런 모습에 저희 엄마도 놀라는 눈치셨어요. 저희 아빠는 신혼부부니 차 빌려주신다며 둘이서 좋은 시간 보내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신랑에게 당신 오래된 주택에서 자기 싫다며 비행기표 있더라. 당신은 서울로 올라가. 나는 혹시 몰라서 회사에 연차 쓰고 왔었어. 연휴 끝나고 하루 더 있다가 갈게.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신랑은 웃으면서 당신도 안 올라가는데 내가 왜 올라가? 이참에 친정에 온 김에 더 있다가 가자니깐. 왜 자꾸 올라가자 그래? 나 어제 잠도 완전히 잘 잤어. 오늘도 푹 잘 수 있어. 당신 진짜 웃긴다. 우리 아빠가 네 이름으로 펜션 안 해줬어도 오늘처럼 행동했을까? 벌써 집에 가자고 난리였을걸? 당신 너무 속보여. 아니, 내가 평생을 아파트에서만 살았는데 이런 주택에서 당연히 불편함을 느끼지. 당신도 나랑 연애하면서 잘 알잖아. 내가 얼마나 잠자리 가리는지. 그래도 어제 정말 잘 잤어. 그리고 우리가 오늘 가면 장인 장모님이 얼마나 서운해하겠어. 우리 연휴 마지막 날까지 저녁까지 있다 가자. 내가 비행기표도 다 알아봤어. 본인이 비행기표 알아보기 귀찮아서 매일 저에게 비행기표 예약을 미뤘던 신랑인데 이번에는 연휴 마지막 날 마지막 비행기를 예약했더라고요. 내가 알아보니까 이 근처에 맛집이 많더라. 어머니 아버님도 이런 곳은 안 가보셨을 거 아니야. 여기 예약할까? 몇 시로 예약할까? 형님도 부를까? 다 같이 먹으려면 룸이 좋겠지? 신랑은 장인어른 장모님을 모시고 신랑을 가자고 예약한다며 설레발을 치더라고요. 신랑이 이렇게 노력할수록 더 미워 보였습니다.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왜 처음에는 그렇게 굴었는지 서글프면서도 친정아빠 돈 때문에 가식적 모습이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더라고요. 그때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너희는 친정에 갔으면 하루 잤으니까 이제 올라와야지. 서울에 도착하면 시댁에 잠시 들러서 밥 먹고 가거라. 아직 작은 시이모들 계시니까 와서 인사하고 가. 언제 올라오니? 더 빠른 비행기는 없어? 빨리 와라. 저는 시어머니 전화를 핑계로 신랑에게 올라가자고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전화 와서 언제 오냐고 물으셨고 신랑이라도 먼저 보내라고 재촉하시더라고요. 아니, 친정에 오래 있으면 우리 아들 힘들어. 너는 더 있고 싶으면 더 있던가. 우리 아들은 서울로 보내. 지금 이모들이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도 웬만하면 같이 서울로 올라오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기회다 싶어서 신랑을 보냈습니다. 나 시어머니한테 잔소리 듣기 싫어. 당신이라도 보내라고 지금 한 시간에 한 번씩 전화 오는 거 알지? 2시간 뒤에 서울로 가는 비행기 좌석 있더라. 그거 타고 가. 나 지금 당신이랑 오래 있고 싶지도 않아. 나 혼자 서울 가기 싫은데 엄마한테 안 간다고 할게. 그러니까 같이 있다가 올라가자. 어? 아니야. 시어머니가 당신만이라도 보내라고 하니 가. 나도 생각 좀 하게. 날 위한다면 지금은 당신의 시댁으로 가서 시어머니가 당신 찾는 전화 나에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 당신이 가라니까 갈게. 근데 내가 지금 장인 장모한테 잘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만 화내면 안 돼. 말끝마다 화를 내고 이제부터라도 잘할게. 알았지? 신랑은 끝까지 안 가겠다고 했지만 시어머니 등살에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날 저녁 아빠는 잠시 이야기하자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엊그제 너랑 사위랑 이야기하는 거 들었다. 아빠 고집으로 이런 집에 살아서 미안하구나. 다른 사람들 눈에 어떻게 보이는지도 생각했어야 하는데 청소만 깨끗이 해놓으면 괜찮겠지 생각했는데 사위 눈에는 다 쓰러져 가는 집으로 보이겠지. 아빠 다 알고 있었어요? 나도 그 사람이 그런 말 할 줄 몰랐어. 정말 회사 안에서 연애할 때랑 결혼하고 나서랑 너무 다르더라. 회사 생활도 힘들고 서울 생활도 너무 지쳐. 시댁도 갈수록 너무 힘들게 하시고 정말 제주도에 내려와서 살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우리 딸 소원이 제주도에서 작은 카페 하면서 펜션하는 게 소원이라고 했잖아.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땅도 팔고 아는 지인이 펜션 지어놓고 딸이 사는 미국으로 간다고 해서 내가 구매했지. 우리 딸 제주도에서 살게 해주려고 아빠가 준비했지.
아빠가 생각해도 사람이 참 간사하죠? 정말이지. 사람이 서류 한 장에 그렇게 달라질 수 있는지. 우리 집에서 하루 자는 것도 싫다고 하더니 이제는 연휴 내내 있겠다고 하질 않나. 자주 제주도에 내려오자고 하질 않나. 정말 내가 사랑한 사람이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아빠는 우리 딸이 하자는 대로 할 거야. 네가 잘 판단해. 아빠가 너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으니까. 다만 이런 서류 하나에 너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이면 돈을 잃고 건강을 잃었을 때 네 옆에 있어주지 않는 사람이라 아빠는 그 점이 걱정되네. 아빠, 괜히 나 때문에 속상해서 어떡해요. 정말 미안해요. 잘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빠 말대로 잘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감사해요. 아빠는 제 손을 잡으면서 제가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하셨어요. 아빠는 제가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걸 아셨고 제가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셨어요. 노후에 작은 카페를 하나 차리는 게 꿈이라서 서울에서 돈 벌고 다시 내려올게요 한 제 말을 다 기억하고 계셨더라고요. 아빠의 이야기를 듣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은 땅을 다 파시고 딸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펜션을 하신 건데 신랑은 벌써부터 자기 돈인 마냥 신나하는 게 보기 싫었어요. 그 다음날 시어머니한테 또 전화가 온 겁니다. 그래, 우리 아들에게 들었다. 친정아버지가 펜션을 네 이름으로 해주셨다고. 그런데 우리 아들이 제주도에 가서 처가살이 할 수가 없으니 그거 팔고 돈으로 달라고 하렴. 이번에 시이모들이 좋은 투자처 알려주던데 그곳에 투자하자. 그럼 돈 벌 수 있을 거야. 네? 저희 아빠가 준 펜션 팔 생각 없는데요. 저는 여기서 살려고요. 아빠 덕분에 직장도 생기고 서울살이가 저에게 쉽지 않았는데 저는 제주도에 있고 싶네요. 아니 그럼 우리 아들이 처가살이라도 하라고 하는 거니? 난 절대 우리 아들 처가살이 시키기 싫다. 그리고 우리 아들 우리 집 근처에서 살아야지 먼 제주까지 보내기 싫어. 그러니 네가 정리하고 올라와라. 부부가 같이 살아야지. 어서 돈으로 받아서 올라오거라. 어머니 아니요. 신랑이 저한테 하는 거 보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머니 말씀 들으니 저도 이제 마음 결정되었네요. 저희 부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시어머니 전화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시어머니나 신랑이나 똑같이 아빠가 준 펜션을 팔 생각뿐이었고요. 그 돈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할 생각을 하는 게 용서가 되지 않았어요.
아빠가 어떤 마음으로 유산으로 받은 땅을 팔고 펜션을 제 이름으로 해주셨는데 저는 신랑이랑 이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계기로 저는 회사를 퇴직했어요. 신랑은 왜 자신에게 말도 안 하고 퇴직했냐고 따지더라고요. 당신은 왜 나한테 말도 없이 퇴사를 해? 당신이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야? 적어도 나랑 상의는 하고 퇴사해야지. 어머니랑 통화하고 나서 결심이 서더라. 우리 아빠가 준 펜션을 돈으로 받을 생각을 하시더라고. 당신도 마찬가지고 나는 서울 안 가. 그리고 서류 한 장에 사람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당신을 보면서 잘 알았어. 당신이 나라면 당신이랑 살고 싶겠어? 우리 집을 그렇게 무시하더니 펜션 하나에 달라지는 당신을 보니 같이 못 살 것 같아. 아니, 그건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지. 그리고 우리 결혼한 거 회사 사람들도 다 아는데 이럴 거야? 당신은 내 생각 안 해? 그리고 연봉의 10배가 넘는 금액을 주시는 건데 당연히 잘해야지. 당신도 시댁에서 돈 주면 안 그럴까? 당신도 똑같을 거야. 당신이 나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당신이랑 나랑 한 말 아빠가 다 아시더라. 당신이 그렇게 친정 무시하는 거 알고 아빠가 당신 심부름 보내신 거였어. 우리 아빠가 어땠을 것 같아? 사랑하는 딸이 신랑에게 무시당하는 걸 봤는데 당신이라면 없었던 일로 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신랑은 제 이야기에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저 잘못했다. 내가 만나러 제주도에 내려갈게 라고만 말하더라고요. 저는 당분간 보고 싶지 않다고 찾아오지 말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신랑 번호를 차단했어요. 사실 저희는 애가 없어서 결혼식만 한 상태였고 나눌 재산도 없었습니다. 신랑은 잘못했으니 용서해달라고 저희 부모님한테도 연락을 했지만 저는 6개월만 별거에서 생각해보자고 했어요. 그러자 신랑은 저희 부모님한테도 전화를 걸더라고요. 지난 1년 동안 한 번도 우리 부모님한테 안부 문자 전화 한 번 안 하는 사람이 왜 자꾸 부모님한테 전화하는데 우리 부모님이 당신 전화가 편하겠어? 전화하지 마. 우리 당분간 떨어져서 생각해보자고 내가 문자 보냈잖아. 아니, 그건 당신 생각이지. 나는 한 번도 별거를 원했던 적이 없어. 당신이 서울생활 청산하고 내려오라고 하면 서울생활 정리할게. 아니면 내가 얼마나 더 당신을 기다려줘야 되는데. 내가 그때 일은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사과했잖아.
신랑은 자기가 제주도로 내려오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저는 지금은 같이 사는 게 서로에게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싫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6개월간 별거를 하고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신랑이랑 별거를 시작한 지 3개월이 지났을 때 시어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아니, 너는 우리 애 전화도 안 받고 우리 애가 얼굴이 반쪽이 됐어. 결혼했으면 너도 친정에 매여 사는 게 아니라 시댁에 매여 살아야지. 그리고 모든 일의 1순위가 신랑이 돼야지. 어서 짐 싸거라. 나랑 같이 올라가자. 아니요. 저는 올라갈 생각 없어요. 저는 여기서 살 생각입니다. 신랑도 어머니도 자꾸 펜션 팔고 서울에 와서 살자고 하는데 저는 이 펜션 팔 생각이 없어요. 아빠도 양도하는 조건이 제가 제주도에 사는 조건인데 제가 서울을 왜 가나요? 저는 여기서 살 거예요. 아니, 한평생을 서울 아파트에서 살던 애가 이런 주택에서 어떻게 살겠어? 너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리고 아들이 이렇게 멀리 살면 한 달에 한 번씩 어떻게 보니? 절대 안 된다. 네가 어서 짐 정리하고 올라가자꾸나. 시어머니는 찾아와서 자꾸 같이 올라가자고 말씀하셨고 급기야 저희 부모님을 찾아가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재산을 주실 거면 돈으로 주시지 왜 이런 건물을 양도해준다고 하는 겁니까? 애들이 서울에 사는데 서울에 카페를 해주던가 하면 되지. 왜 하필 이 먼 제주도에 와서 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은 여기서 못 사니까 돈으로 주세요. 그건 저희 딸이 정할 문제지 사돈 어른이 정하실 일이 아닙니다. 명절에도 시댁 눈치 보여서 못 내려오는 딸이 보고 싶어서 제주도에서도 먹고 살 수 있도록 펜션을 양도한 건데 왜 사돈 어른이 나서서 왈가불가 하시는 겁니까? 돌아가세요. 아니, 애 둘이 좋아서 결혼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펜션을 주신다고 하니까 며느리가 헛바람이 들어서 회사도 관두고 제주도에서 산다고 하잖아요. 서울에 카페 차려주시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데 왜 하필 이런 섬에 차려줘가지고. 시어머니 말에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이 사람들은 고맙다는 말을 먼저 해야 하는 게 정상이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시어머니한테 제 짐을 다 뺀다고 말씀드렸고 신랑에게도 전화로 제 짐을 다 붙여달라고 했어요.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싫다고 말이죠. 신랑은 제 전화에 놀라서 제주도에 왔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올라갔어요. 당신 내 짐 다 여기로 보내. 당신 어머니가 우리 부모님 무시하는 거 나 더 이상 못 참아. 그리고 결심했어. 나 당신이랑 이혼할 거야. 별거가 아니라 이혼. 우리 여기서 끝내자.
정말 미안해. 엄마가 이렇게까지 나오실 줄 몰랐어. 그리고 당신 정말 제주도에서 살 거야? 그럼 나도 회사 정리하고 내려올게. 난 당신이랑 헤어질 생각이 없어. 아직도 화났어? 그만 화내고 이제 같이 살자. 어? 우선 엄마는 모시고 올라갈게. 나 다시 내려올 테니까 다시 이야기 좀 해, 우리. 신랑은 이혼하자는 제 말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우선 더 큰 싸움이 되기 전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가야겠다는 생각뿐이었는지 어머니를 모시고 서울로 갔습니다. 그 뒤로 몇 번이나 더 찾아왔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돌아섰어요. 제주도에서 지내다 보니 지난 1년간의 생활이 떠올랐습니다. 신랑에게 화나고 억울한 일들이 다 생각나더라고요. 결혼하고 반년이 지났을 때 시어머니 생신 전날 친정엄마가 쓰러지셔서 제주도에 가겠다고 하니 못 가게 한 일이라든가 친정오빠 첫아이 태어나고 돌잔치 때도 가고 싶었는데 주말이라 비행기 값이 비싸다고 못 가게 한 일들이 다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매번 시댁에 가는 건 당연한 일이고 친정에 가는 건 귀찮고 돈 드는 일인 것처럼 말하는 신랑을 떠올리니 다시는 같이 살고 싶지 않았어요. 신랑은 이 모든 일을 다 잊었는데 우리가 사이가 좋았는데 갑자기 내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며 제 탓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신랑에게 따졌죠. 그러자 신랑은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하는데 그때 그럼 장인어른이 펜션 하나 준다고 말을 하지. 그랬으면 내가 이랬겠어? 솔직히 우리 월급에 몇십만 원씩 하는 비행기값 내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게 어디 쉬운 일이야? 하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당신 한 달에 많으면 시댁에 3번 갔어. 그때마다 기름값에 밥값에 계산하면 제주도 왕복 비행기 값보다 훨씬 많은 돈을 썼는데 나는 한 번도 그런 돈 나가는 걸로 당신에게 이야기한 적이 없어. 하지만 당신은 매번 시간이 아깝다, 돈 아깝다 했잖아. 아니, 체감상 제주도가 가까운 곳은 아니잖아. 그리고 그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넘어갔으면서 왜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혼할 구색을 찾는 거야? 당신 정말 나랑 이혼하고 싶어 이러는 거야? 그래, 이혼하자. 해. 저희는 그렇게 싸우고 이혼을 했습니다. 신랑은 사원 아파트를 정리하고 시댁으로 돌아갔고 저는 제주도에서 제2의 인생을 시작했어요. 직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것보다 원하는 일을 하니 일도 재밌고 훨씬 더 활기차게 살 수 있었습니다.
신랑은 저랑 이혼하고 나서 승진에 밀리고 퇴직 후 이직을 하려다 계속 실패해서 백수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희가 이혼 준비하는 동안 시어머님이 저에게 너 때문에 우리 아들 인생에 오점이 생겼어. 얼마나 잘 되나 두고 보자. 요즘 카페들도 하루에 걸러 하나씩 망한다더라고. 너 혼자 잘 살겠다고 이혼했으니 얼마나 잘 사는지 두고 보겠다 하셨어요. 근데 시어머니의 바람과 달리 저희 가게는 커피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현지인분들도 찾는 카페가 됐고 특색 있는 펜션으로 아침 저녁을 주문하는 호캉스 같은 펜션으로 홍보를 했고 덕분에 저는 회사 다닐 때보다 5배 이상의 돈을 버는 사장님이 되었습니다. 신랑이랑 이혼하고 나서 제 인생은 훨씬 더 좋아졌어요. 그 사건 이후 신랑의 본 모습을 보고 나서 저도 제 삶을 바꿀 수 있었고요. 이혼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의 시작이더라고요.